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요즘 들어 아이고 다리야 소리가 절로 나오시나요? 왠지 모르게 자꾸만 푹신한 소파에만 앉아있고 싶고 아침에 눈을 떠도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나이가 들면 다 그렇지 하고 애써 괜찮은 척 해보지만 사실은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버팀목인 근육이 소리 없이 사라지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근육이 없으면 단순히 힘이 없을 뿐만 아니라 걷다가 작은 돌부리에도 쉽게 넘어지거나 갑자기 기력이 쇠해져 온몸이 쑤시는 날이 잦아질 수 있죠. 오늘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의 잃어버린 젊음과 활력을 되찾아줄 소중한 보물지도가 될 겁니다. 제가 시니어 영양학을 삼십 년 이상 연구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뵙고 한 가지 공통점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삶의 활력을 잃고 계신 분들의 대부분이 근육량이 부족해서 오는 근감소증 때문이라는 겁니다. 근육하면 헬스장에서 무거운 역기를 드는 젊은 사람들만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근육은 우리 모두에게 평생 동안 꼭 필요한 생명줄 같은 존재입니다. 실제로 삼십 대부터 근육량이 서서히 줄기 시작해 육십 대가 되면 젊은 시절의 절반 수준까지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것을 넘어 근감소증은 낙상 위험 증가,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 발병률 증가, 그리고 면역력 저하로 이어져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혹시 지금 근육은 젊은 사람들이나 만드는 거지 라고 생각하며 이 영상을 끄려고 하시나요? 잠깐만요. 이 영상을 끄는 순간 사랑하는 손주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기회, 힘들게 여행을 떠나지 않아도 되는 자유, 그리고 병원에 의지하지 않고도 당당하게 설 수 있는 내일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이라는 평생 보험을 하나 더 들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평생 건강지킴이 전도사로서 쉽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건강 지식을 여러 전문가로부터 계속 무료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몸의 든든한 기둥을 다시 세워줄 최고의 단백질 음식 여덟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부드러워 소화가 잘 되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위장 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특히 두부에 함유된 이소플라본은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줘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달걀은 완전 단백질이라 불릴 만큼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모두 들어 있습니다. 하루 한두 개만 드셔도 충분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고 노른자에 있는 루테인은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삶거나 쪄서 드시면 가장 좋고 달걀찜이나 달걀말이처럼 부드럽게 조리하면 소화 부담을 줄일 수 있죠.
세 번째, 닭가슴살은 지방이 적어 담백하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근육 회복에 탁월합니다. 퍽퍽하다고 느끼시면 폭 삶아서 잘게 찢어 샐러드나 비빔밥에 넣어 드세요. 닭고기 육수를 내서 따뜻하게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 바다의 보약이라 불리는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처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단백질은 물론 뼈와 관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고등어는 흔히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 우리 밥상에 자주 올리기 좋은 효자식품이죠. 다섯 번째, 육류 중에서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한 소고기입니다. 특히 기름기가 적은 사태나 홍두깨살 부위는 질기지 않게 푹 삶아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소고기에는 근육 생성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인 류신이 풍부해 근감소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잡는 유제품입니다. 우유나 그릭 요거트처럼 유제품은 뼈 건강을 위해 칼슘제를 드시는 분들께도 좋습니다. 우유나 요거트를 통해 칼슘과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를 곁들여 드시면 든든하고 영양도 풍부한 한 끼가 될 겁니다. 일곱 번째, 밥상 위에 든든한 단백질 공급원인 콩입니다. 콩밥을 지어 드시거나 콩을 푹 삶아 반찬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콩에는 단백질 외에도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마지막으로 간식으로 드시면 좋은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 견과류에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어 매일 한 줌씩 드시면 근육과 뇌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 실제로 제 조언을 듣고 큰 변화를 겪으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칠십팔 세 이영자 어르신은 근육량이 너무 부족해 혼자 장 보러 가는 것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걸을 때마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쉽게 피로를 느껴 늘 집안에만 계셨죠. 그분은 한때 더 이상 활기차게 살 수 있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웃음을 잃으셨다고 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일 아침 삶은 달걀 한 개와 우유 한 잔, 점심에는 두부나 생선 반찬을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 동네 공원을 가볍게 걸으셨죠. 불과 삼 개월 만에 근육량이 눈에 띄게 늘었고 이제는 혼자서도 장을 볼 수 있고 손주들과도 뛰어놀 수 있다며 지팡이 없이도 공원 산책을 즐기게 되셨습니다. 다리에 힘이 생기니 삶이 달라졌다 하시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작은 노력이 삶의 빛을 되찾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천이 중요합니다. 여덟 가지 음식을 모두 챙겨 먹기 어렵다면 매 끼니 단백질 반찬 하나만 기억하세요. 아침에는 달걀, 점심에는 두부, 저녁에는 생선이나 닭고기를 드시는 식으로요. 그리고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 끼니 골고루 나누어 드시는 것이 흡수율을 높이는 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잠들기 전 두세 시간 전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생성에 더 도움이 된다고 하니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그릭 요거트를 드셔보세요. 틈틈이 햇볕을 쬐며 걷기 운동을 병행하시면 근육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만들 수 있는 가장 든든한 인생 보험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몸에 귀 기울여 근육을 챙기시면 병원보다 밥상 위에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기둥인 근육을 튼튼하게 세워 젊었을 때보다 더욱 활기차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약국보다 밥상이 먼저다! 이 슬로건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보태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여러분만의 특별한 단백질 섭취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